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보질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랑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 같은 짐을 세워 고장난 요새끼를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야, 박수! 엄마 왔어? 왔어? 어, 어디 있다 왔어? 한 바퀴 돌아. <laughs> 디리디리디리 디리디리 디리디리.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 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랑보다 네가 더 멍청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흘렸더니 어느새 일러간 청춘. 고장난 요새끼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요새끼는 멈추었는데 저 너머 세월은 고장도 없네. 그 엿 두 개만 줘봐라. 아니 너무나 다정스럽고 사랑스러워서 내가 엿 두 개만 주시리. 응. 내가 사실 내 공연하면서 여, 어? <clears throat> 공연에 여, 엿은 내가 아무한테나 안 줘. 누님 일단 받아봐.
누나도 하나 받아봐. 샀어? 그러면 누나가 두 개를 사야 되겠다. 하나, 둘, 칠!
아, 그래요?
One, 어, one thousand이요, one.
저분이 하셔야 이거 다 바꿔놨어.
어, 어, 만 원밖에 안 돼, 두 개. 그리고 동네 가서 나눠줘. 어? 아, 동네 가서 나눠줘. 형님 빨리 줘. 카드 줘. 네. 어. 아니, 그냥 갖고 가도 돼. 근데 엿장사 여, 그냥 공짜로 먹고 삼 대가 잘 돼 집안꼴을 못 봐서. 아, 그러니까 일단 주, 이거 뭐 하고 노래는 내가 시켜줄게. 어. <clears throat> 어? 아, 그러니까 일단 역값은 역값이고 노래값은 노래값인데 내가 줄 테니까 역값 계산하고 가. 어, 그냥 공짜로 가든가 말든가 네 맘대로 하시고. <clears throat> 자, 목소리는 저질러 크네, 씨발. <laughs> 자, 조항조 씨 노래죠. 가지마 한 곡 좀 올리겠습니다. 박수를 한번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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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바람 떠나간대, 날 두고 떠나간대. 우리 인연 여기까지 끝이라 말을 하네. 울지도 마, 잡지도 마, 마음 편히 가게 해줘. 부탁하네 애원 못하게 미련도 갖지 못하게. 나고 말없이 뒷모습 보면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으니까요. 이상했지만 너무나 설렌다. 길에서 날 떠난 이유를 헤아리면 형님 말씀 애원도 못한답니다. 박수!
울지도 말고 잡지도 말고 마음 편히 가게 해줘요. 부탁하네 애원 못하게 미련도 갖지 못하게. Yeah. 나도 말없이 뒷모습만 보내야 내가 너무 싫어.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으니까 네 사랑했지만 너만 몰랐던 그래서 들어서 가지마 날 떠나가지 말라. 애원도 못한다. 네 아무 말없이 뒷모습만 보내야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어 내가 미워. 내가 잘못했으니 가지마 날 떠나가지 말라. 애원도 못한답니다. 잘한다. 어? 누가 잘한다 그랬어? 잘합니다 그래야지 이놈아. <laughs> 아이고 이제 나도 이제 내일 모레면 칠십 대 무릎 꿇으면 씨발 관절이 아파 죽겠어. 아이고 하나만 신나는 거면 다 갈까? 괜찮아요? 엿장사 이 정도 하면 되지 뭐 있어. 안 그래? 저번 때 육 일 공연하고 오늘 삼 일 이틀째 공연하는 거야. 죽겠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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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달도 밝은데 달도 밝은데 주의 깊은 밤에 달도 밝은데 쇳덩이 같은 가슴 남 몰래 남 모르 까맣게 내 씨발 님은 이님은 못 잊을래 님은 달덩이 같은 내 님아 아파 이 씨발. 순정을 잡아주셔 죽도록 님아 님아 눈물이 먼저 정만 두고 가지 마오. 너만 아프면 나도 아프다 이 씨발. 그냥. 달도 밝은데 달도 밝은데 뭐 느낌 보고 느낌 주의 깊은 밤에 달도 밝은데 쇳덩이 같은 가슴 나 몰래 나 몰래 까맣게 님아 님아 못 잊을래 니 달덩이 같은 내 님아 순정을 잡아주셔 죽도록 님아 님아 눈물이 멈춰 정말 오메 씨발 그 노란 거 노란 걸로 팔아요. 없죠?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무거나 찾지 그 노란 걸 왜 찾아 여기서.
어? 아니 나 있잖아.
춤은 추는 대로 하고.
여, 주문 준 대로.
골라서 먹기 씨발 또 그냥 골라서. 나 그래 엿장사들 있잖아. 꽂아주면 꽂아주면 다 처먹는. 나는 들어가는 구멍이 다 틀려. 너 주면 준 대로 다 처먹냐?
그러다 처먹어 어떻게 만 처먹어?
아니잖아.
뭐 아니 아니 기지.
골라서 먹어야지. 바보. 됐어?
네.
너도 막 갈래냐?
안 갈래요.
안 갈래지? <laughs> 사람이 있잖아. 다 들어가는 구멍이 틀려. 여기는 파란 거, 여기는 노란 거, 여기는 백지수표. 어? 노란 것도 레벨이 있어. 힘일틱대어 노란 거 주지 말고, 어? 색깔이 파란, 파란, 확실한 거 줘. 혹시 노란 거 없어?
없어.
시집 잘못 갔구나. 씨발 빤스를 잘못 벗었네. 씨발. <laughs> 혹시 근데 듣고 싶은 거 없어? 난 하라면 다 이거, 어? 천년지기, 아이고 참 마태에 갔네. 씨발 뭐 천년이 나온 지 십삼 년 됐네. 십삼 년, 천년 십삼 년 됐어. 저기 뭐야? 어, 요즘에 있잖아. 그저 어? 보리끼는 삼십육 년도 노래고, 그 나훈아 씨의 신곡 있잖아. 그저 뭐지 그게? 나훈아 씨가 일곱, 어, 일곱 색깔 무지개라고 일곱, 어? 아, 기장갈매기? 어메 쟤는 어떻게 또 신곡이지? 일곱 빛깔 무지개 다음에 기장갈매기 신곡을 냈거든. 기장갈매기 듣고 싶어? 어, 그러면 하나 뭐 더 주면 안 될까? 어, 그거 뭐 지나간 얘기고. 아니 시집, 아니 시집 잘 가가지고 하나 더 줄만한데 너는 빤스를 잘 벗었잖아. 그러면 하나 더 하면, 하나 더 하면 더 줄 거야? 알았어. 그리고 너희들도 그 멀리서 있지만 이리 와. 내가 여, 의자 하나 이천팔백 원 주고 내가 샀는데 멀리서 금방 연만 들고 도망갈 듯 대피지 말고 이리 와. 그 기장갈미 있잖아. 내장, 내장 사운드에서 기장갈미 한 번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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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랑의 지혜 하나하고 역시 나훈아 씨의 신곡 사랑의 지혜하고 기장갈매기 할게. 그냥 내가 여기에서 내가 십사 년째 십사 년째 토요일 일요일 십사 년째 공연 각설이 마당쇠 여러분들 인사를 해서 박수 한번 주시면 대단히 고마워요. 이래 신남 못 살아 당신 너무 예쁘다.
남자들아 이런 말은 입에도 살아. 그대 있어 행복해요. 당신이 최고야. 여자들아 이런 말은 앵무새 되어서 남자의 과거를 털어놓지 마라. 아무리 꼬셔도 딱 잡아대라. 여자야 아무리 바가지 긁어도 이 남자를 죽이지 마라. 예. 첫눈 오면 나가자고 속삭여줘라. 남자들아 저거 먹고 잊지 말고 살아라. 힘들다고 분명할 때 사랑해줘라. 여자들아 엄마처럼 안아주어라. 예. 나도 나이가 허리가 아파. 좀, 좀 돌아가네. 돌아가네. <laughs> 내가 다시 태어나도 그대 사랑할 거야. 이 남자들아 거짓말을 입에도 못 살아. 죽으려면 니 혼자 죽어 나까지 못 살아. 아이씨, 어머. 티격태격 싸울지라도 자존심은 건들지 마라. 비가 오면 우산 들고 아들이 해줘라. 남자들아 멋진 카페 헤어지지 말라. 세상살이 지친 하루 힘들어하는 여자들아 엄마처럼 달래주어라. 이 여자들아 친구처럼 안아주어라. 근데 당신 혼자 죽지 왜 나까지 데리고 오려고 그냐?
그러니까 어쩌는 게 자고 나니까 모자라가지고.
응? 어메 씨발 못 자랐어? 내나 봐. 이왕이면 노란 것도 아까 내가 보면 노란 것도 레벨이 있다고 그랬어.
올라갔더니 족도 없네.
노란 거 줄라 했으니까 당신하고 어쩌는 게 다 썼잖아.
그러면 그것도 한 장을 주고 지랄이냐. 씨발 있는 거 파란 건 다 내놔야지. <laughs> 아니 아니 근데 파란 건 몇 장 남았잖아.
그러니까
씨발 이거 팔아도 집한테는 사겠네. <laughs>
그래갖고 나하고 그냥 거짓말로 그냥.
어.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는 그 말도 거짓말. 씨발 신랑 버리고 왔냐? <laughs> 자, 기장갈매기 나훈아 씨의 신곡 기장갈매기 한 곡 좀 올리겠습니다. 저 뒷동네 박수를 한번 주시죠. 엿장사 옆부득이 멀리서 이렇게 보지 말고, 사실 나도 대한가수협회 부천시집을 가수 협회 소속입니다. 사실 내가 못 떠서 그렇지 씨발 뭐 흥국이가 김흥국이가 가수요? 어, 현숙이가 가수야? 흥국이가 왕 심, 씨 한국도 왔고 지금 만나나 미국 보내고 지금 만나 이제 새끼 미국 보내 좆됐잖아 씨발. 어?
그냥 내가 그냥 믿고 살아.
알았어? 자, 기장갈매기 박수 한번 치. 박수! 동정 바라보면 여섯 개나 보이고 서정 쳐다보면 다섯 개나 보이는 노래도 돌고 돌며 가르쳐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상나이 누가 봐도 있지 않는 이별 따위 상관없다 떠나지 말. 어차피 인생은 막다가는 파도쳐 가버리면 그만인 것이야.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천동에 방을 꼬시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예. 박수.
내 친구는 누가 말해도 의리한 비밀번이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란 민물처럼 썰물처럼 가버리는 거야. 오늘은 보에서 낙저지 내일은 성도에서 인출에 살게. 내 책임에 강한 잘 돌아가네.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근데 이 노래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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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laughs> 들어봤어? 자, 어, 몇 시야? 네 시인데, 어, 네 시인데 내 노래 하나만 하고, 어, 그리고 어, 사실 저도 대한가수협회 소속 부천시지부 대한가수협회 소속입니다. 그래 제 노래 이 집이 나왔어요. 마당쇠 사랑이라고. 마당새, 마당새가 뭐하는 새끼야? 마당 쓰는 새끼잖아. 마당을 쓰다 그 어, 누님하고 그 쥐, 아, 뭘 아니 탐나? 탐나? 아이 씨발 아까 많이 굶었구나. 어머 이 씨발 아까 다 가부들이 되는 것들이. 어? 아, 내가 보는 힘도 없고 고장나게 생겼네요. 아, 아, 어머, 아, 이것도 환장하네. 내가 아까 집에 전화하라고 그랬잖아. 저기 전화번호 찍어 가라고. 우리 마누라 한 시 반에 자빠져 자니까 한 시 반 넘어서 사람 내가 오토바이 타고 퀵서비스로 간다고 그랬잖아. 전화해.
응, 알았어.
어메 어떻게 뭐, 아이고 참 밝히게는 생겼네. 어떻게 어떻게 혼자 살았어? <laughs> 아유. <laughs> 자, 제 노래, 제 노래 마당쇠 사랑 한 곡 저 올리겠습니다. 혹시 고속도로 가다가 이 노래 마당쇠 사랑 나오면 어, 대명항 각설이 마당쇠 노래들아 한 번쯤 귀 기울여 주시고 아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여기서 토요일 일요일 빨간 날씨 십사 년간을 이 자리를 지켜온 각설이 마당쇠입니다. 자, 마당쇠 사랑 한 곡 제 노래 올리고 마이크를 우리 은나라님께 넘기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박수! 네!
자, 박수! 당세 당세 마당쇠 사랑. 나는 나는 마당새인데 마당새 마당새가 사랑을 했대요. 마님을 사랑했대요. 가까이 갈 수 없는 마님이지만 사랑의 병이 나여서 뻐꾸기 놀면 부항이 놀면 할까봐 깜깜한 밤에 이불 속에서 숨어서 노는 노는 바보다 마님도 날면할까봐 마당새는 몰래 울었어요. 당신은 영원한 마님이고 나는 나는 마당새입니다. 박수! 나는 나는 마당새에 뻐꾸기 놀면 할까봐 부항이 놀면 할까봐 깜깜한 밤에 이불 속에서 숨어서 노는 노는 바보 나를 또 나를 연장사람 무시하는 거야? 울었어요. 당신은 영원한 마님, 나는 나는 셉니다. 당신은 영원한 못 이고 나는 나는 마당쇠입니다. 마당쇠사.